이름으로 인생을 바꾸는 성명학 강의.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성명학 강의를 들을 수 있다. 코로나 이후 급변한 학습 환경. 이제는 집에서 편하게 현장 그대로의 실시간 강의로 만나는 한글이름 성명학. 초급 이십팔 강, 중급 삼십팔 강, 고급 백 강. 성명학 총론 삼십 강. 최초로 공개하는 십성을 오행으로 세분화한 비법 강의 십 강. 현실 문제를 일진으로 예측하는 문점 비법 육십이 강. 총 구백오십칠만 원 상당의 단독 콘텐츠. 오직 이번 패키지에서만. 지금 신청 시 한시적 칠십 퍼센트 할인된 삼백만 원 결제로 전 강의 수강. 실전 성명학부터 현실 문제 예측까지. 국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비공개 비법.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를 위한 커리큘럼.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강의 목록과 신청은 다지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정이 내일의 운명을 바꿉니다. 더 많은 이름 분석 콘텐츠와 한글 성명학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으면 다지음 공식 사이트를 방문해보세요.
지난해 그 윤석열 씨가 탄핵이 되면서 어, 주변에서 이제 정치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이 그러면 차기 대권은 누가 되겠느냐고 물었을 때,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진짜 저도 궁금한 마음이 들어서 그 이재명이라는 이름을 금년은 이 어떤가 하고 풀어봤을 때, 어, 이 양반이 대통령이 되겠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관심 있는 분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이재명 씨는 사법 리스크에 걸려 있어서 그래서 절대적으로 대통령이 될 수 없다고 이구동성으로 얘기하길래요. 제가 그랬죠. 운이 좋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일 심에서 받았던 그 집행유예, 그게 이제 이번에 항소심에서 만약에 백만 원이라는 그, 어, 벌금형만 떨어져도 피선거권이 박탈되기 때문에 안 될 거라고 다 하나같이 얘기를 하는데, 저는 우리 성명학에서 그 이름에서 발현되는 그 소리 에너지의 기운을 그 누구보다 믿고 있다 보니까 씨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했는데, 만약에 그 항소심에서 조금이라도 어떤 그 위죄 판결이 되면은 안 되는 거라 제가 불현듯 아, 진짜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그 순간, 그래서 정말 될지 안 될지 한번 확인 차원에서 풀어봐야 되겠다고 생각한 날이 어떤 날이냐면 바로 이 신일이에요. 그래서 아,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졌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제 항소심에서 무죄가 판결이 됐고 또 어, 그 후로 저기 윤석열 씨가 탄핵이 인용이 됨으로써 파면됨으로써 지금 대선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laughs> 더욱더 많은 분들이 어, 차기 대권이 누가 되겠느냐고 했을 때 저는 이제 이름을 통해서만 보는 거니까 이 을사년 운세를 봤을 때 아, 이, 이게 육이 바로 간성을 생해주고 상관이 재를 생해주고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서로 상생으로 계묘년과 내년 운인 을사년이 서로 상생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되겠구나. 금년운이 을사년 운이 되겠구나 생각을 해, 생각을 한 상태에서 신일날을 보니까 더욱더 그 마음이 확증이 들은 거예요. 보면 신일도 어떻게 돼 있어요? 사가 육을 생하고 이가 사를 생하고 일이 삼을 생하고 서로 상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통령은 삼, 사가 칠, 팔을 극했을 때 우리나라의 대통령도 이름을 이승만 대통령부터 쭉 분석했을 때 어, 삼, 사가 칠, 팔을 보는 이름에서 대통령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면 여기도 이재명 이름 또한 보니까 삼, 사가 이렇게 칠, 팔을 극하고 있는 요 기운에 의해서 이름 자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담고 있는 데다가 이렇게 어, 을사년에 이름과 을사년이 서로 상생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이때조차도 삼, 사가, 삼, 사가 칠, 팔을 극하기 때문에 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요소를 금년에 많이 갖고 있구나 하고 판단한 상태에서 제가 그래도 미심쩍어서 신일을 신일날, 이거는 이제 제가 불현듯 떠오른 날이거든요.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과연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그러한 생각을 갖고 뽑은 날이 바로 어, 이렇게 역시 생, 상관사가 재성육을 생해주고 나, 이게 나의 많은 무리들이에요. 일, 이는 재를 극하는 기운이지만 많은 무리가 돼서 많은 무리들이, 무리들이 내 생각 속으로 다 이렇게 집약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겠구나 하는 거를 보고 또 여기서도 또 한 번 삼, 사가 칠, 팔을 극하기 때문에 이 신일조차도 대통령의 기운, 그 소리 에너지가 강하게 발현이 되기 때문에 아, 이재명 씨가 차기 대선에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역학자 아닌 뭐 하는 <laughs> 사람들이 보면 다 결과가 난 상태에서 뭐 자기가 뭐 그렇게 될 것이냐 어쩔, 어쩔 것이냐고 얘기하는데 저는 결과가 나타나기 전에 항상 미리 이제 이름을 통해서 많이 분석을 해보거든요. 근데 거, 거의 틀려본 적이 없어요. 다만 제가 이제 앞전에 그 대선 때, 어, 이재명의 이름을 가지고 과연 이분이 대권에서 될까 안 될까 그걸 뽑기 이전에 민주당에서는 대통령 후보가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제가 야당이 승리할까 여당이 승리할까, 다시 말해서 국민의힘이 될까 아니면은 민주당이 될까 하고 봤을 때는 민주당이 굉장히 우세하게 나왔어요. 그때 당시는 국민의힘의 그 윤석열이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올 때였기 때문에, 근데 제가 그때 민주당이냐 대, 민주당이냐 국민의힘이냐 할 때는 민주당이 굉장히 우세하게 나와서 어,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나오겠구나 했는데 결과는 안 된 거예요. 그, 그때는 제가 이재명 씨 이름을 가지고 푸른 게 아니라 민주당이냐 국민의힘이냐 할 때는 할 때는 민주당이 우세하게 나와서, 그리고 나서 어 바로 이재명 씨가 이재명 씨가 어 저기 그 대통령 후보로 올라와서 그때 제가 이재명 씨 이름을 이름도 풀어봤는데 그때는 제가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있죠. 육십일 년생으로 봐가지고 그때 이십일, 육십일 년생으로 볼 때 윤석열 이름과 거의 버금가게 그냥 비슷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그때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믿을 만한 소식통에 <laughs> 의해서 이재명 씨가 어, 육십일 년생이 아니라 어, 육십삼 년생이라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육십삼 년생으로 이제 분석해 보니까 그때 당시 그 어, 앞전에 그 윤석열 대통령, 윤석, 윤, 윤석열 씨하고 서로 이렇게 어, 대선에서 겨뤘을 때, 그랬을 때 민주당이 우세하게 나와서 대통령이라고 대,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제가 유튜브에서 했는데, 사실은 그때 생년을 잘못 알고 분석을 해서 그러한 오류가 범했지만, 민주당이냐 국민의힘이냐 했을 때는 국민의힘이 무슨 조사에서 <laughs> 엄청나게 앞질러 가, 앞질러 간 상태였지만 결론은 어떻게 돼 있어요? 어, 비록 이재명 씨가 그 대선에서 윤석열 씨한테 패배는 했지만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졌다라는 건 그만큼 어, 민주당의 우세가, 민주당의 그때 그 소리 에너지의 그 파동의 힘이 굉장히 강했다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믿을 만한 분에 의해서 어, 이재명 씨가 어, 육십일 년생이 아니고 육십삼 년생이라는 얘기를 듣고 그 이름으로 이렇게 분석을 했을 때, 아, 이름 속에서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품고 있는 데다가 을사년에서도 똑같이 연이 이름을 서로 상해, 서로 생해주고 있는 데다가 또 그 연조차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소리 에너지, 그 수리배합을 갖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또다시 반복적으로 제가 궁금해서 물었던 신일의 역시 똑같이 이러한 에너지가, 그리고 또 많은 무리들이 나의 생각대로 따라서 결집하고 귀합이 된다라는 이 신일의, 신일의 요 일, 일진을 통해서 아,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는 거는 분명하겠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어, 내일이, 그렇다면 내일이 이재명 씨 그 이번에 항소에서 무죄가 나왔던 게 이제 상고심에서 판결이 이제 뭐 열 명인지 열두 명인지 <laughs> 대법원 전원 다 합의체로 어떤 선고 그거를 빠르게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이게 이제 그것도 나타내고 있거든요. 이게 서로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어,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laughs> 자기네가 유리한 쪽으로 그 내일 나오는 그 판결 결과에 대해서 다들 예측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미 이재명이라는 이름 속에서 을사년의 응가 제가 그때 불현듯 떠올라서 봤던 그 신의를 기점으로 해서 봤을 때 이렇게, 어, 좋게, 어, 에너지의 흐름이 흘러가게 되면은 아마 이재명 쪽으로 판결이 내일, 다시 말해서 무죄 판결이 되겠죠. 그렇죠? 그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예측이 돼서 이러한 결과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다들 이제 각자 자기 당에서 <laughs> 유리한 쪽으로 이런저런 해석들을 내놓는 요 상황에서 제가 오늘 어, 이 이름에서 발현되는 소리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이름대로 살아가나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많은 분들한테 알려야 될, 저는 성명학자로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재명 씨 제가 앞전에 풀어놨던 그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이름, 이름이 얼마나 오늘 이렇게 이름대로 운기가 작용하고 이름대로 살아가는 이러한 이름의 중요성을 언급하기 위해서 제 주변에 <laughs> 어떤 사람들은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면 이민 가겠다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어떻게 하죠? 어쨌든 제 어떤 사견이 여기에 들어간 게 아니라 순수하게 이름을 통해서 이렇게 어, 어느 쪽에 승산이 있나 없나 하는 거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오해 없이 제가 이렇게 이름을 풀이한 거에 대해서.